음주 후 얼굴 붉어짐, 단순 반응 아닌 건강 경고 신호. 전문가 발언. 마이클 무로진스키 박사, 스코틀랜드 응급의학 전문의. 음주 후 얼굴이 붉어지는 것은 독성물질 아세트알데히드가 체내의 위험 수치로 축적됐다는 신호다. 이아니스 마브로마티스 박사, 유전학영양 전문가. 얼굴 붉어짐과 함께 두통, 구토, 호흡곤란까지 동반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이사벨라 라모스 영양 전문가. 고도수 증류주 보드카, 위스키, 럼나 발효 부산물이 많은 술, 레드와인, 수제 맥주는 증상을 악화시킨다. 원인 물질 아세트알데히드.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할 때 생성되는 독성 물질 에이엘디에이치 효소 결핍 시 분해가 원활하지 않아 체내 축적. 유전적 요인으로 아시아인에게 특히 흔함. 단기 증상. 얼굴 붉어짐, 열감, 두통, 메스꺼움, 심박수 증가, 어지러움, 구토, 심계항진 등. 장기적 위험. 디엔에이 손상 유발, 암 발병 위험 증가, 위암, 식도암, 췌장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구강암, 후두암 등. 전문가 조언. 얼굴이 붉어지는 반응은 단순한 민감성 반응이 아닌 생리적 경고. 가족력이 있거나 효소 결핍이 의심되는 사람은 음주에 각별한 주의 필요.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은 음주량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 완화 방법. 무알코올 음료나 탄산수와 혼합해 마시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음주 중단.